필러를 심부에 깊이 주입을 해도 중년 여성의 콜라겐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얼굴이 커지는데요. 이럴 때 필러를 또 리터치하면 더 악화되니까 필러 리터치는 하지 말고. 안녕하세요, 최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얼굴의 볼륨 필러 시술 후에 오히려 얼굴이 처져 보인다 또는 얼굴이 커 보인다 이런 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해결했으면 하시는 그런 경우들을 제가 보게 되는데요. 먼저 이런 경우에 너무 필러를 얕게 주입하는 경우 얼굴이 커 보일 수가 있는데요. 그렇다면 필러 시술을 어떻게 해야 이런 문제가 안 생기는지 그런 점을 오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심부층에 좀 주입을 해야 되는데 피부 진피층이나 피하지방층의 상층부 이런 쪽 위주로 주입을 하게 되면 얼굴이 좀 부풀고 커 보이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필러를 전문적으로 시술하게 되면 점점점 깊은 층에 주입을 하는 거죠. 깊은 층이라고 그러면 심부 지방층이라는 게 있습니다. 거기에 필러를 주입을 해야 얼굴이 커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오히려 얼굴이 작아 보이게 되는 것이죠. 처음 전후 사진을 보면 피부 얕은 층으로 진피층이나 피하지방층 상층부 위주로 주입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얼굴이 좀 커 보이고 좀 울퉁불퉁해 보이는 그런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사진을 보면 깊은 층에 주입을 했기 때문에 얼굴이 V형으로 보이고 작아 보이는, 그래서 아주 세련되게 보이는, 그래서 심부층에 필러 주입하는 게 중요하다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필러를 깊은 층에 주입했는데도 얼굴이 커 보이거나 중년층 이후 볼륨 필러 시술 후에 처져 보이는 경우에는 조직에 콜라겐 섬유 조직이 감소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. 콜라겐 섬유 조직은 건물의 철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인체 조직을 받쳐주고 있는데 약 40세 이후에는 이런 콜라겐이 많이 줄어들고 늘어져 있어서 필러 시술을 하게 되면 얼굴이 커 보이거나 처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케이스 사진을 보시면 시술 전에는 얼굴이 굉장히 밋밋하고 볼륨이 없어 보였는데 풀 페이스 필러 시술을 하고 나서 얼굴의 볼륨은 굉장히 증가됐지만 얼굴이 좀 커져 보이고 처짐도 있어 보이고 특히 눈 밑에 굴곡이 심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필러를 아무리 잘해도 필러를 심부에 깊이 주입을 해도 중년 여성의 콜라겐이 너무 없기 때문에 얼굴이 커지는데요. 이럴 때 필러를 또 리터치하면 더 악화되니까 필러 리터치는 하지 말고 핑거롤이라는 시술을 통해서 조직의 콜라겐을 증가시키면 필러로 인한 얼굴 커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핑거롤 시술이라는 것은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직류전기를 이용해서 콜라겐을 늘려서 피부 처짐을 개선시키는 시술입니다. 그래서 필러 시술로 얼굴이 커지거나 처져 보일 때 보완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. 전후 사진을 보시면 필러 후에 리터치를 하지 않고 핑거롤 시술을 통해서 얼굴이 작아지고 탄력 있고 눈밑의 굴곡도 많이 호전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볼륨 필러 시술을 받을 때 심부지방층에 주입을 해서 얼굴 커지는 걸 막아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심부지방층에 필러를 주입하는 전문 병원을 찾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피부가 얕고 40세 이후에 중년층이신 분들은 핑거롤 시술로 피부 조직의 콜라겐을 늘려서 피부를 단단하게 탄력을 준 다음에 필러 시술을 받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